발판도 있어.
어.
개쩌는데?
어. 올라와.
어, 뭐야, 뭐 눌렀어?
야. 아니, 언니 발을 먼저 올려.
빨리 올라와. 이야, 좋은데?
대체 뭐?
어, 눕고 있어.
계집의 딸이.
짱이다.
이러고 가자.
좋다. 너무 좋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브이로그
요야.
I could feel it in my bones. There was something going on that shade of
언제 도착하는가?
우리는 과연 저녁을 맛있게 먹을까?
당연하지. 나 지금 배고파.
나도. 도너츠가 먹고 싶어.
도너츠 맛있겠다. 닭강정도 먹고, 도너츠도 사 먹고, 회도 먹고, 이렇게
회도 먹어, 회. 원래 속초에서 먹는 회가 진짜 맛있잖아.
그치, 비싸서 그렇지.
비싸서 그렇지.
얼른 도착했으면 좋겠다. 버스터미널. 도착!
도착!
도착! 이제 숙소를 갑시다.
갑시다.
어, 바로 해수욕장 저기 있어.
오, 좋네, 좋아. 포크를 십만 원이다.
근데 써두는 거 아니잖아.
아니, 아니, 아니. 포장식.
어,
그냥 여기 먹을 때는 치고.
와우.
어머, 얘 장어다.
어.
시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우리는 일단 닭강정을 사러 갈까? 오케이.
배고파.
아니야, 보이는 거 먼저 배고프면 다 사야 돼.
짠.
벌꿀 아이스크림 먹어볼 겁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어, 밑에, 밑에.
와, 꿀. 어때?
음.
맛있어?
엄청 달아.
와, 꿀이라서.
그냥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달아.
아, 진짜? 어. 방어랑 또 뭐라고 했더라?
마름이?
이거 생선 이름 뭐예요?
마름이.
마름이?
아, 맞았네.
요건 요때 나오는 생선.
아.
요건 자연산 광어.
광어. 우와.
싸게 줬어 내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와요.
네.
따단. 배고파.
와우.
되슈?
네, 드세요. 미쳤다. 이 차전. 라면. 튀김은 싹쓸이 해먹어, 해버렸고. 방어가 진짜 맛있어. 이거 방어랑 뭐냐? 광어?
어.
존맛땡. 짜잔.
여기는 속초. 여기는 속초 해수욕장.
<laughs>
지금 저희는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시는, 어?
어, 우리 그림자.
점점 흩어진다. 저기 보이시는 저것은 바로 등대입니다.
어디요?
저거요.
아.
아, 눈이 없나요?
아니요, 아니요, 보입니다.
<laughs> 좀 당황했어요. 저 혼자 보이는 줄 알고.
<laughs>
신기루? <laughs> 와!
야, 바다 파도 봐. 짱 예뻐.
와, 바다 색 봐.
음. 와, 사람 진짜 많아, 근데.
에메랄드?
저게 뭐야, 나무?
소나무.
하트야.
어떻게 하트야?
저거.
저게 뭐야?
어, 저거 다 하트잖아.
그래?
너, 너 눈이 어떻게 됐니?
<laughs> 아니, 나 흐리게 보여서.
<laughs>
그러네. 하트인가?
하트잖아. 하트가 왕창 있잖아.
어, 어, 그러네, 그러네. 이제 보여. <laughs> 이게 바다향 너무 좋아.
와우. 파도 봐.
내가 그래서 이렇게 시원한 향 좋아해. 향수 쓸 때도. 나 아칼리투스 향 좋아하고 막.
아, 칼리토.
내 진. 요즘 진짜 조명을 저렇게 완전 환하게 해가지고 바다가 보여, 우리가.
그니까. 바다가. 파도 치는 게 다 보여.
응.
거기 물 색깔 봐.
진짜 완전 달라. 야, 나 밤에도 이런데 낮에는 진짜 어마어마해.
그치, 맞아. 파도.
저건 바위.
This is 바위.
호. 호.
나 진짜.
C.
오, 씨.
어, 뭐야, 저 반짝이는 거야?
어디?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누가
드론인가?
드론이, 드론이라고? 드론이 저렇게 보여.
여러 개나 알고 있는데? 그니까. 뭐야?
뭐야?
확대해봐. 설마 갈매기? 어? 갈매기 맞네! <laughs> 갈매기인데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아, 갈매기.
아, 조명 때문에 그런 것 같다. 얘들이 하얘니까.
어, 조명 받아가지고, 아, 웃기네.
아, 근데 쟤네는 좀 그렇겠다. 어둡게 날아다녀요. 근데 진짜 나 무슨 별똥별인 줄 알았어. 와, 바다 위에 별똥별이?
그니까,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막 이러고. 여기서도 별을 한번.
조명 받으니까 진짜 화도 같아.
어머.
이렇게 해놨네.
조개.
어,
소라. 이건 내 말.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건 내 발.
우리 신발이 비슷해서 내가 맞춰 신은 듯 아닌 듯.
그니까. 맞춰 신은 듯 아닌 듯.
어.
와. 물이 너무 예뻐. 반짝반짝거려.
왜 이렇게 바람이 세냐?
와우!
<laughs> 와우!
바람이!
난 앞머리도 있는 애인데 앞머리가 없어졌네. 어우, 바람, it's 바람.
대박, 대박.
윈도우, 아, window.
인도?
Windy.
자, 여기 물이 이렇게. 그 바람이.
그리고 머리도 이렇게.
<laughs> 바람이.
할머니 거의 할머니인데요?
와우.
귀여워. 네?
너무 예쁘지 않아?
응. 나 약간 진짜 이런 색 너무 좋아. 검은색인데 검은색이 아닌 검은색. 아버지 말 듣고 니트 하나 챙겨올 걸. 겁나 춥네. 이게 처음엔 바람이 안 추웠는데 계속 맞고 나니까 춥네. 그치? 바닷바람이라.
저 파도가 너무 예뻐. 조명이 비치는 게.
아, 이러면
지금 들어갔다간 최소 저체온증 걸리고요.
사망. 일단 여기 깊이가 오지게 깊고요.
여기 깊이. 일단, 일단 빠지면 사망.
네, 제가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이렇게 파도가 많이 불면은 저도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야, 이거 되게 무 같아.
<laughs> 박혀있는 공간. 나 이런 물색도 좋아.
반짝반짝. 아, 이 잔잔한 파도가 너무 좋다.
진짜 어두 캄캄한 거. 응.
야, 저 벽에 우리 비치는 거 보여?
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귀여워. 땡땡. 일로 와.
나 나도 반짝이가 너무 좋아. 나 전 색깔 너무 좋아. 언니 목걸이가 약간 저런 색이었어.
아.
아, 하트. 내가 목걸이 그거 하트 사면은 응, 이거 달아줄게.
응. 좋지. 불꽃놀이라니. 바다와 불꽃놀이. 머리가 아주 난장판이 됐네.
맞아. 맞아.
<laughs>
앞머리가 있었는데 없었어요.
없었어요. 사랑.
내 이름 바로 뚜루룬 뚠뚠 뚜루룬.
뚠 뚜루룬. 이예진이의 <laughs>
이야 이야 종아리도 흔들려. 나 이거 먹는 거 봐. 뭐야?
뭐야? 왜 먹는 거였어?
이거 콘텐츠 하나.
아,
겨드랑이 먹는
끔찍해. 어디?
바다 안녕. 오, 소담한 불꽃. 불꽃놀이.
한 입 먹었어, 이미.
<laughs> 탕후루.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돌아다니다가 편의점 갈래? 어차피 못 들고 가잖아.
딱딱해. 어? 응. 씹어 먹지 말고 좀 핥아 먹어, 언니.
음. 음! 맛있어.